어,
오.
어? 가면요?
<laughs>
<laughs> 아, 무슨, 아, 이거 맵 버그 있는 맵인데? 아, 큰일 났다. 선수 비어라, 제발. 제발 부탁드린다.
공격인데?
상대, 아, 상대 뭐야. 금장 뭐야.
빨리 바꿔요.
바꿀게요. 이거 맵 바꿀게요.
예.
저 겐지로 먼저 깰 테니까.
아, 맞아.
겐지 주세요.
아, 네. 먼저, 먼저 하실래요? 먼저 들어가세요.
하고 하죠 이거 나중에. 네. 나, 와, 나 어, 어, 아까 내 아까 오전 했거든. 내 공격에서 다 뚫었어.
어, 바꿔. 어.
개빨리 뚫었어. 근데 상대편이 씨발 바꿔서 좀 멘탈 깼어. 여기긴 했는데. 들어오세요. 하는 분 없으세요? 할 줄 아는 거? 겐지로 겐지 바꿔봐.
저 이거 할 줄 알아요.
할 줄 알아요? 해주세요 그러면.
예, 아, 두 명 있어야 돼요, 두 명. 아, 오케이.
네, 호그 호그 비워주세요. 호그. 호그 빨리 오세요.
됐죠? 된 거죠?
네, 로그도 로드호그로 바꿔야 돼요.
네?
됐다.
가만
언제 바꿔?
서버에 서버에 이상이 있으면서 뜬다 뜬다.
아,
저 이제
됐다.
어, 됐다.
나라고 말해도.
<laughs> 아, 이게 아이엠발에 있는 그거라서
아, 팀보로 넘어갈게요.
뭐 다 뺏겼어.
저 이거 호그 주시면 안 되죠.
누, 누구요?
저희 호그 원챔 분, 한 분 계신데.
아, 그럼 제가 딜러, 딜러 할게요.
전적 보시면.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잘해보자꾸나.
고고 호그
<laughs> 우리 한번 이겨보자꾸나.
호 라이징 육십칠 퍼센트다. 칠십 퍼센트 떨어졌어 씨발.
아야.
칠십 퍼센트 떨어졌어 아까 하다가. 어.
나랑 해야지 이긴다니까?
저.
나 내일 가자. 내일 이기자. 내일 몇 시 올 거냐?
내일 아침이나 상관없어.
아, 내일 점심부터 올래? 계속 올래? 아, 네. 구, 구.
아, 파래.
야, 요즘 파르시 이렇게 많냐? 파르시가 많더라.
아, 파르시가 좋아.
아, 잡기 너무 힘들어.
와, 금장 있다. 어? 금장.
어, 저거 뭐, 몇 렙이에요?
와, 미치, 와, 만구 봐.
저거 천렙, 천렙, 천렙.
천삼백.
천삼백, 천삼백, 천삼백.
아, 천삼백이에요?
육백씩, 육백씩. 아, 망구 사람 새끼 아니다. 뭐야, 사람이냐? 아, 여, 도발하면 잘할 수도 있어.
아, 아이씨.
어, 야, 메이 팔십이 시간 했어.
저거 천이에요, 천?
예, 천이백, 천이백, 천삼백, 천삼백.
네.
이야.
와, 사람 새끼 아니네.
그죠?
<laughs> 와, 저 뭐야?
최기록. 어, 어.
잘하니까 천삼백.
쟤는 밥도 안 먹고 게임했나봐.
저거 다음에 다이아예요.
아, 밥게임이야, 밥게임이야? 이거?
저 새끼 메이 존나 잘하는데. 보고 잔다.
윈스턴?
윈스턴.
아, 반막 좀.
어, 우리 끌렸다.
그래, 그래, 그래.
아, 아이,
나이스 호그. 괜찮아. 호그 교환이야.
빼, 빼, 빼.
뒤로 빼줄까요?
호그 교환이야.
들어, 내려와, 내려와, 뒤로 내려와, 뒤로 내려와, 뒤로 내려와.
나다다다. 아래, 아래, 아래.
우리 로고 뒤졌다.
내려와, 내려, 어, 자리야, 자리야.
아,
아, 못 잡았어, 씨. 상대 라인 없다. 게이드. 아, 케어 좀.
어, 거의 다.
알갈.
우리, 우리 라인 계속 케어해줘야 돼요.
알갈, 알갈, 알갈.
부조화 존나 아프다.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야, 라이라 맞아.
이거 너무 밀리는데? 우리 궁 차는 대로 바로 그냥 가죠. 왼쪽, 왼쪽 호그, 왼쪽 호그 포커싱, 왼쪽
어,
호그,
나도 피해.
호그 포.
호그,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나 물렸어, 나 물렸어.
호그 힐 밴.
호그, 호그 피반.
호그 개피.
윈스턴 궁.
나 개피, 아.
아, 이제.
아니, 이거 인서 먼저 잘라야 돼.
리퍼 꺼내, 그냥.
아이고.
솔저 빼야 돼.
아, 이거 윈스턴 나 무는데 뒤에 케어해줄 사람이 없.
큰일 났네.
이거 리퍼 꺼내야 돼, 리퍼.
호그 내리고 리퍼 꺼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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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솔저가 리퍼.
와, 나 방벽, 나이스.
저요?
뭐야.
나 궁 있는데?
아예 꼬이게 하네.
그러면 안 돼.
괜찮아, 쓰지 마요. 아예 꼬이게 하는 거니까.
아, 짜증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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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셔야 돼요.
아, 상대 화물 안 밀었어. 어차피 지금 미는 중.
야, 빨리 빼야 돼.
뒤로 와요, 뒤로 와, 뒤로.
나 파다니.
같이 와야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윈스턴 위쪽. 비행기, 비행기 위에 있어요.
호그 오른쪽, 저 비행기 있어요. 조심. 좀, 좀, 좀 더 오면 내려갈게요.
오케이.
네.
플리즈
뭐야, 호그가 나오, 아, 이거 나온다.
왼쪽 위에. 이 층에 자리야.
화물, 필, 호그 필. 와, 호그 필이었는데.
어, 윈선 개피 다운.
가자, 이거 한 번 덮쳐야 돼, 덮쳐야 돼. 한 명 없을 때 덮쳐야 돼.
덮쳐요, 덮쳐요, 그냥 덮쳐. 그냥 덮치죠.
잠시요.
목표, 목표, 목표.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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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목표 어딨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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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목표 컷.
아, 뭐, 씨발, 목표, 목표 때리려다가, 씨발, 죽었네.
나이스.
죄송. 아, 라, 공 날렸다. 죽였다.
자리야 밑에 있어요. 우리 호그 뒤로 빠지고.
아, 너무, 너무 나, 너무 앞으로 나가면 안 돼. 나 자리 잡을게요. 나 자리 잡을게. 뒤로 빼.
방벽 좀 채울게, 방벽 오백.
앞에 가지 마요. 나 힐 못 해줘. 자리 잡을 거야. 자리 잡을 거야.
다리 아프, 다리 아프, 다리 아프 존나 빨개요.
이거 겐지 되게, 아, 상대 조합 바꿨거나.
야, 다리 없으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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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 좋다.
우리, 우리 라인 계속
다리 개피.
야타 컷, 야타 컷.
커버, 커버, 커버.
너무 뺐어, 얘들.
아나, 아나 혼자, 아나 혼자.
아,
상대 아나 혼자.
우리 라인 간다, 우리 라인 간다.
솔저님 쪽 아나. 솔저님 쪽 아나.
호그 개피.
나가지 마요.
라인 케어 가능?
아나컷, 아나컷.
뒤로, 뒤로 빼.
뒤로, 뒤로 빠져요, 빠져, 빠져.
아나 잡았어, 아나 잡았어. 얘네 아나 없어.
아나컷, 아나컷 다시 들이대야 돼. 아니다. 나 생체 없어.
아,
솔저 컷, 솔저 컷.
아, 이거 우리 비트 없었나?
네, 저 체력 없었어요.
아, 너무 늦었어.
야타 컷.
아, 이거 비트 쓰시지.
타이밍 보다가.
호그 컷. 얼마 잡아줘야 돼요, 이거. 라인 필, 라인 필.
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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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트고.
자리야 필.
자리야 컷.
나이스.
네, 여기서 막아요. 방벽 오백 뺄게요.
솔저 궁원.
상대 아나 필.
나랑 솔저.
아, 솔저.
이 층 오구, 이 층 오구.
공원.
이 층에 호그 있어요.
애들 부드러우는 것 같은데, 이거. 방벽 좀 채울게요, 뒤에서. 걱정하지 마요.
와우.
아, 끌렸다.
알았어요.
라인 궁각 잰다, 라인 궁각 잰다.
하나 방벽부터 깨주세요. 방벽 백이에요. 저 공만, 공만, 공만밖에 못 막아요.
겼어.
컷.
한 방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요. 아, 초월.
아,
힐 밴.
초월, 초월, 나이스 힐 밴.
나이스 힐 밴, 나이스 힐 밴. 헤다 필.
앞에 잡아요, 이거. 자리야 컷.
헤다 컷. 호그, 호그 마무리. 호그 필.
아.
호그 컷, 호그 컷.
빠져, 빠져, 빠져.
야타까지, 야타까지. 야타 컷.
아, 진짜 힐 밴 센스 보소.
상대 라인
아, 저 팬티 갈아입고 올게요. 아, 진짜. 이야, 진짜 이거.
이번에 아나, 아나 솔저 가요, 아나 솔저.
네.
빠지 방벽 뺄게요.
강타.
솔저님 앞으로 나가지 마요. 아, 거기, 거기 위에 있으면은 안 될걸요?
이쪽.
저, 여기 보이는 데서.
아, 내려올게요, 내려올게요.
상대 방벽 각인데, 이거 뭔가.
여기 자리 잡을 거야.
상대, 상대 망치. 온다. 호그 왼쪽 돌아요, 호그 왼쪽 돌아요.
상대 호그 또 이 층.
호그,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왼쪽에, 왼쪽에 호그, 호그 돌았어요, 호그. 라인님 그쪽에 호그 있어요.
방벽 개, 백, 백. 공만 막을게요, 공만.
호그 뒤에, 호그 뒤에. 완전 돈다, 아나님 조심.
갑시다, 그냥. 갑시다. 우리가 성공 치자.
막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나 누웠어.
누웠어요? 막. 한 명, 한 명도 없어요. 하나부터, 하나부터, 하나부터.
세명 컷, 세명 컷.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나이스. 우리 필.
호, 호그, 호그, 호그만 잡아, 호그.
나이스.
호그.
아, 나이스.
나이스.
팔십칠 퍼센트. 공, 공 체크 좀.
우리 궁 떼는 사람, 이번에. 라인이랑 돼지분들.
예, 윈선 나와, 윈선. 원숭이 나왔어, 원숭이.
아. 이거 나물로 오겠는데?
이 층에, 이 층에 자리야.
나물로 오겠는데? 자리야 공, 아, 자리야랑 라인 공 빠졌어.
그래, 공 빠졌어요.
원숭이.
거의 힐 안 돼, 솔저님.
이 층에 솔저 갔어요.
원숭이 필.
이 층에 솔저. 이 층에 셋.
네, 끌렸어요, 호그. 호그 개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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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 우리 라인 너무 앞인데?
큰일 났어. 아, 괜히 나갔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자리야 컷.
우리 자리야 잘랐어.
나이스.
자리야 잘랐어.
아, 커버해주려다가 내가 나갔어요.
아, 아, 씨발, 솔저 필인데. 사람이
바로 바로 바꾼다. 오! 나이스.
나이스.
지켜, 지켜, 지켜.
예, 예, 예.
뒤에.
힐.
아, 못 먹었다, 씨.
컷.
나이스.
호그 개피, 호그 개피.
호그 컷.
호그 컷.
호그 컷.
나이스.
묻어요, 묻어요. 안 비벼?
나이스.
진짜. 아, 진짜 안 와보소.
저 새끼 나한테 인사함.
점수 영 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님들 증폭 없죠?
예, 중폭 없는데요.
예.
어떻게 할까요?
네?
겐지 할까요? 뭐 할까요? 뭐 해요 저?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잘, 잘하시는 것 같아요. 잘하시는 거.
깜짝 바스 간다.
예?
어, 바스?
바스.
상대 당황한다 이거.
음, 그거 안, 아, 안 되면 바로 빼주세요.
<laughs> 아니 아니야. 아 진짜로 화물에 타면은 쟤는 끝나.
그리고 일 분, 일 분 안에 뺨.
야 라인아 라인아
<laughs>
당황, 이거,
라인아 라인아 니 이.
나, 나조차 못 믿어. 나조차 믿지 않는다.
어? <laughs>
<laughs>
이거 당황하고 끝날 것 같은데, 그냥. 당황만.
유조차 믿지 않아요.
아 무조건 한 명 땀. 짜리 삼.
음, 메르시?
짧게 그래.
<laughs>
왜요? 왜, 왜 빼냐? 야, 야, 혹시 몰라.
아, 나, 아, 아, 원래 같으면 하는데.
바스 올지도 몰라, 근데 진짜로. 상대, 상대, 아나 백 퍼센트. 내 고추. 고추검.
<laughs> 상, 상대 라인 백 퍼센트 내, 내 자지삼.
진짜로.
아, 자지삼.
<laughs> 부당구 메이 사, 지간. 저 새끼 백 퍼센트 한다. 야, 맥크리에 너 빨리 아나 잘라줘.
아, 메이.
새끼 병신이야. 메이크업 했어요. 금장 달 동안 메이만 한 것 같아, 저 그러니까.
이거 이 층 조심해.
팔십이.
한전할 수 있을까? 한전 봐요. 여기.
삼, 사.
여기 알겠죠, 쫄죠? 쫄죠, 대답해.
뭐라고요?
누구?
한대 없죠, 얘.
어, 내 고추 없어졌어. 메이 없어요. 어, 야,
라인 딸,
야, 뭐야, 이거?
끌렸어.
오.
야,
야, 오징어 끌렸다, 오징어.
우리 호그, 우리 호그, 호그, 호그.
우리 겐, 겐지도 뒤졌어. 겐지.
아니, 왜 솔저 여기 있는 거야? 야, 나 솔저 앞으로 지나갔거든? 몰라, 이거. 내가.
나이스, 왜, 체력, 체력 컷.
나이스, 나이스.
체력 컷.
나이스.
나이스, 이거 게이드, 케, 오케이, 오케이, 살아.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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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옆에 호그.
뭐야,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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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나, 아, 까비, 까비.
어, 메이, 메이 있네? 내 고추 사름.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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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빠졌다, 벽 빠졌다.
저 방벽 없어요. 조심해요.
상대 방벽 깨면 이득.
나, 나, 나 라인 케어 가능?
어, 메이, 메이, 힐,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빙결 썼어, 빙결 일단.
겐지 더블 점프 뛰어봐. 겐지 더블.
한번 깼어 나. 한번 깼어 나. 한번 깼어. 빼 빼 빼.
아니야, 아나 없어. 상대 아나 없어. 왜, 왜 빼?
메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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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커. 메이 잡았어, 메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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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솔져, 솔져.
솔저 반피, 솔저 반피.
라인 개피. 나 뺄게.
솔저 반피.
나, 나, 아, 힐 좀.
나이스.
호그.
뭐야, 얘.
힐.
호그 힐 밴 컷.
나이스.
호컷, 호컷.
재움, 재움, 자리야, 재움, 자리야, 재움.
어디 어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기다려 기다려. 나 돌진 쓸게 돌진 쓸게 돌진 쓸게.
여기, 여기.
자, 고고.
아니 씨발년아 왜 껴?
아니, 안 깨웠어, 안 깨웠어.
우리 라인, 우리 라인. 나이스, 나이스.
어, 라인, 상대 라인, 상대 라인, 상대 라인.
아, 우리 화물, 우리 화물합니다.
라인 어 화물 갈게.
우리 화물, 화물, 화물.
화물부터 화물부터 화물.
화물 갈게, 화물 갈게. 아니, 라인 죽을 뻔해가지고 케어 왔지.
공원.
어 솔저 heal pack 개꿀.
야, 알지 알지.
야 우리 호그 끌렸다. 우리 호그 케어.
오, heal ban, heal ban.
호컷, 호컷.
아, 뭐야. 어, 이걸?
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이걸 게임이 비벼지나? 나이스, 나이스.
아, 야,
어, 아파, 아파. 아, 방법.
우리 솔저 생체장 깔아줘.
<laughs>
그냥 썼어요.
아, 나 깔았어, 깔았어. 섰어, 섰어.
아이고, 우리 호그 죽었어.
요거 트롤.
빼자, 그냥 라인형 빼자, 이거.
네 오케이 오케이. 나 궁 있다잉. 나 궁각 이 층 가서 잡을게 이거. 나 궁각충이거든. 라인 궁충이거든. 궁라인충. 어 씨발 메이.
진짜 벌레잖아.
어리 어리 나 벌레야. 나 파, 파티충이야 파티충.
<laughs> 아니.
라인을 파티 못 먹으면 게임 안함.
아, 니값, 니값 하네.
방박싸움 해라 얘들아. 뒤지기 전에. 나 이제 이 층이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내가 지금. 아, 나,
아, 뭔?
어, 네, 우리 아나 죽었어, 우리 아나
아,
빼자 빼자 빼자.
죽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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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이 층 이 층 누가 먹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아니 내가 솔저 뺐거든.
이 층에, 이 층에 호그, 이 층에 호그. 우리 이 층에 호그.
내가 발골 빼줄게 너.
이거 메이공 있을 때 이번 턴에 메이공 이거 겐지가 튕긴다 무조건.
야, 호그, 호, 호그.
<laughs> 개새끼야.
호그, 호그 이 층 사운드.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이 층 사운드.
호그 오른쪽 우리 이 층.
네, 이 층, 이 층, 여기, 여기.
호그 필이다.
호그 필, 필 먹었을 것 같은데?
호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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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컷.
나이스 가자 가자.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거 메이공 조심, 메이공 조심, 라인공 조심.
나 힐 좀 나 힐 좀 줘.
아, 이거 이거 어떻게?
아, 못 죽였어.
어, 미친.
못 죽였어. 야, 진짜 죽였어.
와, 진짜 튕. 와, 오졌.
어, 나이스.
와, 예언 오졌고.
야, 아나컷, 아나컷.
아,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라인 잔다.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이야.
heal ban, heal ban 라인 잔다.
야,
메이 눕혀서 메이 잡으자 메이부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메이만 잡으면 게임 끝났어요.
나이스, 나이스.
와, 겐지 인정?
오.
솔직히 이거는 겐지가 잘한 게 아니라 예언을 잘한 거지.
또 씨발이나.
겐지 예언을 예언을 씹어지게 잘했네 그냥.
얘 야 긁어봐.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일부러 네가 메이, 그러니까 메이 앞에서 이, 이 던지고 있었거든?
나이스.
엔창 터졌다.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천삼이 뭐야?
레벨. 아 개쫄았어.
껴버려.
야, 천, 천삼백인데 마스터면
최고의 플레이.
뭐야 이 상구 새끼.
아,
아, 반 루시오로 꿀 빨았다 진짜.
아, 아, 팬티 갈아입고 와야겠다. 잠시만요.
루시오 개꿀.
아, 진짜. 왜 이렇게 잘하지? 지금 몇 점씩 오르고 계시죠?
지금 아이고 조용히 해야겠다. 나도 나도 약간 그게 있는데.
눈반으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스피인가? 나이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clears throat>
아, 아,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가도 상관없는데. 아, 우리 겐지 부캐다. 게이드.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와요 와요. 위도 있다. 저격수라는 놈.
위도우 있네.
들어 들어 들어.
아닌가?
위도 소리 났는데? 라인.
위도우 맥크리 자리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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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힐 좀.
빼죠? 너무 무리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뭐야, 우리 겐지 왜 위도우야.
위도 있어서 위도 한 것 같은데. 금화가 다섯 개라고? 어, 위도 죽었다. 아, 이거 사층 치다 죽었네. 나이스. 나 공차.
에, 재음. 에, 보여요?
어, 나, 오, 밀릴 뻔했어. 뭐가, 뭐가 멀리 있는데?
뒤에, 뒤에, 우리 뒤, 우리, 우리 이 층, 우리 이 층 맥.
뒤로, 뒤로, 뒤로. 저 방벽 깨져요.
아, 나 죽음. 정면 맥.
라인 돌진.
아, 나이스가 아니라. 상대 라인 넣었고. 우리가 유리, 우리가 유리. 라인 그냥 궁 박, 아, 아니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딸피. 나이스.
가는 중?
이 층 갈게요, 다시. 어, 우리 위도 죽었어요. 또 오겠다. 뒤로, 뒤로. 조금만 뒤로 와요. 아예 좀 뒤에서
아, 뭐야. 맥 어디야? 상대 맥크리 총소리 들리는데?
애들 이 층으로 와요. 아, 끼, 끼워버렸어. 아, 아나한테 그냥 썼어요. 아, 미친. 아깝다. 아, 라인, 아. 딜이 없, 내 뒤에 아무도 없었네.
여러분, 그니까.
까비, 까비, 뒤에서 막아요, 뒤에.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아, 아.
오, 나이스. 뒤로, 뒤로, 뒤로.